베이직스 이천이십사 베이직북 십사는 학습용으로 최적화된 노트북입니다. 가벼운 무게 일 점 사 킬로그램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이동이 편리하며 화이트 색상의 세련된 외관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
Artlist dot i o.
빠르고 원활한 성능 덕분에 온라인 수업과 과제 작업을 끊김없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와 팔 기가바이트 램으로 멀티태스킹이 용이하며 윈도우 십일의 안정성으로 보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우수한 배터리 지속 시간으로 하루 종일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구매한 소비자들은 너무 예쁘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훌륭한 선택을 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